해야 될 일은 딱 한 가지야. 에뚜 아빠 눈만 쳐다보면 돼. 그것만 하면 돼. 그것만. 90도. 잘하긴 하는데 걔가 돌아야 돼. <laughs> 나는 제자리인 거야. 내 왼발을 안 움직이는 상태로 걔를 돌릴 수 있어야 돼. 그러려면 내가 내리고 고개를 돌려서 이렇게 돌리는 거지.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오고, 이렇게 돌리면 걔가 뒤로 가고. 이 상태가 따라간 다음에 sit, 앉을 때는 이렇게 위로 올리고, 보면 쭉쭉인 거지. <laughs> 그렇게 쭉쭉이고, 그렇게 완전히 똑같이 동일하게 만든 다음에 왼발 가만히 있고 부스! 이렇게 해서 다시 올리는 거야. Good boy. 부스! 하고 올리는 거야. 부스! 부스! 패턴이 동일해야 돼. 이게 됐다. 그럼 이제 180도를 돌리는 거지. 따라갔지? 시선이 딸려왔지? 딸려왔지? 동작을 돌고 이렇게. 느낌이 다시 이쪽에. 아, 티나, 티나, 티나. 오, good boy. Good boy. 이렇게 한다. 옳지. Sit. 옳지, good boy. 부스. 따라왔잖아. 아하하, 아하, 즐겁게 하하 한 다음에 내 손 위치 봐봐. 돌고 good boy. Sit. 부스. 아, 가자. 갔다 간다. 손이 내려간다. 옳지, good boy. 돌았어. 옳지, good boy. 이대로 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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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티나. 부스. 아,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나가. 이렇게 돌아서 팔이 잘 안 되네. 옳지, good boy. 그렇지. 타이밍이 맞네. 내가 속도를 빨리 하거나 늦게 하거나 해서, 아니 먹이를 이렇게 돌려서 주거나 해가지고 지루해할 틈이 없게 만드는 거지. 항상 에너지가 즐겁게 위로 뻥뻥뻥 뛰게. 옳지, good boy. 하하, sit. 항상 연습하고 티나, 옳지. 딱 집중된 상태에서 부스. 옳지, good boy. 하하하하. Good boy. 좀 뛴다. 옳지, good boy. 하하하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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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부스. 천천히 집중된 상태로 유지하다가 good boy. 이렇게 들어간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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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boy. 티나, 보고 있을 때 뒤로 던지는 거야. 걔 집중이 안 빠지고.
잠깐! 잠깐, 뛰어! 뛰어!
와, 빠르다.
디나, 가자! 헤헤! Good boy! Good boy! 디나, 하하! Good boy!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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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헤, 옳지, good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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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좀 짧게 잡아. 그래야 흔들리지 않게. 아웃! 헤이, 옳지, good boy. 아웃! 헤이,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에이, good boy. 옳지, good boy. 디나. 아웃! 아웃! Good boy. Good boy. 헤, 디나. 아웃! 하하, good boy. 아웃! Good boy. Good boy. 아웃! 헤, good boy.
처음보다 잘 놓는다.
아웃! 헤, 치. 금방 알아듣지?